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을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제 주님께서 천사들을 돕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인 너희들을 돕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던 고 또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아신다, 이런 이야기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11절에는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즉 여기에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한 형제로 삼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말로는 그냥 형제라고만 번역이 됩니다만 외국어에서는 그 남성과 여성을 함께 사용할 때 이렇게 남성 복수로 씁니다. 예를 들면 영어로 이야기를 하면 브라더스 이렇게 쓰여진 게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men's 그러면 남자와 여자를 다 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말로는 그게 그냥 남성 뭐 형제 자매들을 이렇게 잘 번역을 안 해서 그렇지 남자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 형제와 자매들을 다 가리켜서 하는 이야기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모두가 한 근원, 곧 하나님께로부터 나음을 입었으므로 한 형제요 한 자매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 공동체에 대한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의 관계는 어떠하냐? 한 형제요 한 자매라는 고백이 있어야만 합니다. 사실 우리 한국 교회에서는 성도라는 말을 더 많이 쓰게 되었습니다만, 성도라는 말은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교회 공동체 전체를 부를 때 사용하는 말이 성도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각자 각자를 가리켜서 이야기할 때는 형제님, 자매님이 더 올바른 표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형제, 자매라는 말을 잘 쓰지 않는 이유가 이단이 있었던 이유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 한국은 유교적인 문화 때문에 형제, 자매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이 형제, 자매라는 개념은 수평적인 관계입니다. 그리고 한 가족 관계의 개념이 강한 공동체성이 강한 개념을 이야기하는데, 오늘날 한국 교회는 직분을 너무 강조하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직분에 대한 이해가 좀 왜곡되어져 있지요. 직분이라는 말 그 자체는 신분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신분으로 이해해서 문제입니다. 직분이라는 말은 그 일을 감당하는 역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에서는 역할에 대한 개념보다도 그 사람의 신분을 이야기하는 굉장히 유교적이고 또 세상의 사회의 어떤 그런 조직의 개념으로 너무 가버려서 교회에 대한 이해가 상당히 약해져 버린 우리 한국 사회라고 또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교회에 대한 이해를 우리 좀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과거 한 30년 전만 하더라도요. 제 기억에는 그렇습니다. 30년 조금 더 지났 옛날이겠지만 그때는 교회 안에서 형제님 자매님이라는 말을 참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형제 자매라는 말을 거의 쓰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죠. 외국에 나가면 목사들끼리도 서로 부르면 형제 자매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세상의 피로 맺어진 가족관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새 가족이라는 개념이 바로 교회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 관계는 굉장히 끈끈한 관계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교회는 잘 그러지 못한 것 같습니다. 과거에 보통 이렇게 배웠습니다. 과거 중고등학교 때 사회학을 배워보면 독일말로 이야기할 때 조직사회와 공동체 사회 이야기를 할 때 말씀을 했었는데요. 보통 이제 언어를 이야기하면 Gesellschaft란 말은 조직사회, 그리고 Gemeinde라고 말은 공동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Gesellschaft라고 하는 조직사회는 뭐냐면 그냥 우리가 세상에서 그 사람이 일하는 것, 신분 이런 걸로 이루어진 사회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사회는 사회 유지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고, 그리고 자기의 이익과 관련되어서 순종하게 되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공동체라고 하는 Gemeinschaft라고 하는 이 단어는 그런 이익관계나 어떤 사회적 신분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그리고 그들과 마음과 정성을 다 나누는 공동체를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또 이끌어 가실 때는 이런 관계를 이야기한 것이지 너무나도 이렇게 조직사회와 같은 그런 관계를 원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도 공동 똑같이 말씀하기를 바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와 한 자매로 부르셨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한 형제와 한 자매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겠습니까? 이 말은 보통 가족관계 속에서 많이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그럼 가족관계라면 그 사람의 슬픔과 아픔과 고통과 즐거움, 이 모든 이야기를 함께 공유하고 나눔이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우리 한국 사회가 핵가족화가 되고 핵가족화를 뛰어넘어서 1인 가족이 되면서 가족들과 함께 나눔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에서도 우리가 나눔을 한다 그러면 별로 그렇게 잘 하지 않는 이런 모습이 되어져 있지요. 그래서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서로 비난하고 정죄하는 모습이 아니라 서로가 보듬어주고 감싸주고 언제든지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며 거기에 기댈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바로 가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그와 똑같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 그 교회가 조금 더 주님께서 세우시고자 했던 교회 모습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으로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에서 13절에는 이제 시편 22편을 인용하는데요. 이 시편 22편을 보통 메시아 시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의 관계는 다시 한번 형제 관계인 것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까지 시편을 많이 인용하느냐에 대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렇게 신앙의 회귀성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리스도 또는 메시아라는 개념은 왕의 개념만 강한 겁니다. 그러면 왕이라는 개념은 어떻습니까? 통치자라는 개념이 강한 것이죠.
그에 대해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메시아 시편을 인용하면서 오히려 통치자의 개념으로 주님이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형제 자매의 관계로 가까이 오셨고 우리를 용납하신 가족 관계의 개념으로 주님께서 오셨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4절에서 15절 말씀에 주님께서 우리와 같이 혈육을 입으신 이유를 설명합니다. 우리와 같은 육체를 입으신 그 이유는 우리를 죄의 종된 삶으로부터 해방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같은 몸을 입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요. 그리고 이제 16절에 말씀하기를 이는 확실히 천사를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천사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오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1차적으로는 유대인들을 이야기를 하겠지만 바로 오늘 우리를 위해서 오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리고 17절에서 18절에는 그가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백성의 죄를 속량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그냥 멀리 계신 신이 아니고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아픔과 고통과 또 염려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기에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험이라는 단어는 사실 우리말에는 구분을 하지 않습니다만 우리가 보통 주기도문을 외울 때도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라는 말에 시험이라는 말은 유혹이라는 말입니다. Temptation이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에서 동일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가 아니라 그냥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유혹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죄의 특성을 이야기합니다. 죄의 특성은 사람들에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 먹도록 유혹을 합니다. 그럴 때 그 유혹에 넘어갔을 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도 하다라고 해서 그 중심이 넘어져 버린 것이죠. 바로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삶의 과정 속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많이 있지요. 뭐 이렇게 부자가 되겠다고 사기치는 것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보기 좋아 보입니다. 그렇게 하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내가 유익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유혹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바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러한 유혹, 즉 세상의 마음을 빼앗겨 버리게 하는 그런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도우시고 구원하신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제가 히브리서를 시작하면서 말씀드리지 않았던 부분이 있는데요. 히브리서라고 사용한 의미가 있습니다. 보통 예수님 당시에와 또 지금까지 이야기할 때는 유대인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지 히브리인들이라는 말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히브리인들이라고 사용되어졌던 것은 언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광야로 나올 때, 즉 애굽에 있을 때 히브리인들이란 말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학자들마다 좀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히브리인들이라는 말은 원래 이브리트라는 단어에서 나와서 방랑자들, 민족을 이루지 못하고 나라를 이루지 못하고 정착을 하지 못한 이 방랑자들, 불황자들, 이런 의미가 원래 히브리인의 원래 원어의 뜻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기서 보면 히브리서라는 말로 일부러 쓰고 있어요. 이때 당시에 거의 쓰이지 않던 단어입니다. 그러면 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우리들을 향해서도 보면 세상에서 정착하지 못한 사람들이죠. 다른 용어로 이야기하면 우리는 순례자들이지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닌 겁니다. 이 땅에서 방랑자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면 세상에 적응하지 못한 사람들, 이렇게 우리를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진정 어떤 사람들이냐? 어찌 보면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불황자들이요, 적응하지 못한 자들이요, 세상에 속하지 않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지셔서 당신의 백성으로, 순례의 백성으로 이끄신 것처럼 바로 너희가 바로 그런 히브리인들이고 너희가 그런 순례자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를 많이 위로하는 메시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아픔과 또 세상으로부터 정착하지 못한 히브리인들이라고 하는 그런 불황자들이라고 하는 그런 용어를 우리가 듣고 있지만 주님 또한 십자가에 못 박힘을 당하셨고 비난과 조소와 고통을 다 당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갈 때 이런 어려움과 고통을 우리 주님은 알고 계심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고통과 아픔이 있을 때 어떻게 하느냐? 그 문제를 가지고 주 앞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내 고통이 이런 문제고 내 아픔이 이런 문제인데 주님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내가 그것에 대해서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요 또 우리가 매일 해야 될 기도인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고통과 아픔을 아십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내 고통과 아픔을 다 호소한다고 어느 정도의 위로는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위로와 회복의 역사는 없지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위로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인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을 사실 때도 여러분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으로부터 방랑자요, 순례자요, 세상으로부터 부적응자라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오늘 또 하나님의 순례의 백성 히브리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고백 속에서 오늘 또 승리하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베푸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귀한 믿음의 역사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에 믿음에 속한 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와 한 자매로 세우셨기에 오늘도 주님의 역사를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주의 은혜로 승리케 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